백십팔 페이지 육십육 번입니다. 자, 이거를 만족시키는 정수 엑스와이에 대해서 엑스와이의 값 중 가장 작은 값을 구하시오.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이것만 보자. 이거를 x를 묶어내면 y 플러스 오가 되거든.
네.
근데 이거는 팔 넘겨가지고 묶어도 y 플러스 오가 되진 않아. 맞지?
네.
억지로 y 플러스 오가 되도록 해줘야 돼. 이렇게. 그래서 어려워. 억지로 y 플러스 오가 되도록 해줘야 돼. 왜? 그래야 이게 풀려. 유형이야, 유형. 유형이 외워줘야 돼. 암기해줘야 돼.
음,
어쨌든 y 플러스 오 했어. 근데 봐봐. 여기 y 플러스 오를 했다는 거는 마이너스 오가 갑자기 생긴 거잖아. 없었는데.
네.
그럼 플러스 오 해줘야 원래랑 똑같겠지.
네.
맞지? 어, 그래서 이거 이거 계산하면 삼이 되는 거야, 최종적으로는.
네.
자, 어쨌든 요거를 계산하면은 x 마이너스 일에다가 y 플러스 오, 오른쪽은 삼.
네.
어, 여기까지가 일 번. 어, 예진아, 그거 아무거나 가져가면 안 되는데. 범위가 달라. 이거일 것 같아. 그거 이 차 방정식이지.
네.
응. 자, 그래서 이제 이거랑 이거 곱해서 삼이 나오게 만들면 되거든. 그래서 삼, 일.
네.
맞지? 일, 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삼, 마이너스 일. 이렇게. 그래서 그때 x값, y값을 찾아주면 돼. x값이랑 y값을 찾아주자. 이게 삼이 돼야 되니까 x 마이너스 일이 삼이 돼야 되니까 여기 사야.
네.
맞지? y 플러스 오가 일이 돼야 되니까 y가 마이너스 사겠네.
네.
이거 얼마? x 얼마?
이,
응. Y 얼마?
마이너스,
x 얼마?
아, 영,
응. Y 얼마?
마이너스 팔,
마이너스 팔. 응. x 얼마?
마이너스 이,
응. y 얼마?
마이너스 육.
어. 근데 x, y를 구해달래. x랑 y를 곱하래. 곱하면 마이너스 십육. 곱하면 마이너스 사. 곱하면 영. 곱하면 십이. 어, 십이네. 아, 십이가 아니네.
네.
제일 작은 거네. 제일 작은 거 찾아달래. 큰 거 말고. 그래서 답은 마이너스 십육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아.
어려워, 어려워. 쉽지 않아.